뿌려줍니다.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아, 너무 많이 오시면 안 돼요. 박시제자가 오늘 갈 곳이 많아요. 시간 날 때 가야 되거든요. 내년을 대비해서 열심히 또 기도를 해야지요. 팔도명산 신령님, 산신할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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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는 눈이 쪼개 쌓이네 이제. 아이고, 언덕배기 고개를 올라가고 있는데요. 큰일이 나버렸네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마음은 급하고 큰일 나버렸네요. 김부대왕 할아버지 갔다가 이제 정말 산골짜기 있는 선왕이 있습니다. 거기를 갔다가 양구를 갈 겁니다. 양구를 갔다가 삼척으로 동해로 해서 태백산을 갈까 경주를 갈까 밀양을 갈까 생각 중입니다. 이번에는 발 닿는 대로 갑니다. 2박 3일 시간을 냈습니다. 아, 기분은 좋네요. 통쾌, 상쾌. 좋아요, 좋아요. 아우, 세상에 차 한 대가 안 보이더니 차 한 대가 보이네요. 엄청이나 반갑네요.